이렇게 두 분이 이제 원만하게 조정을 하시면은 이게 이제 이혼 절차가 그나마 조금 편해지는 거거든요. 각자 입장이 있으실 테고 제가 일단은 두 분 조정하시는 걸 도와드리는 거예요. 상대방의 귀책 사유라고 주장할 뭐 이런 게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는 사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와이프를 많이 배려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되게 결혼 생활하면서 많이 가졌던 생각이 나는 되게 의무만 많고 권리는 없구나 이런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하셔.
뭐 이혼을 결심하신 계기 같은 건
그러니까 한 8개월 전에 같이 이제 둘이 냉면을 먹으러 갔는데 이제 와이프는 비냉을 시키고 저는 물냉을 시켰어요. 이제 비냉을 가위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가위에 양념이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제 물냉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 물냉에 빨간 양념이 이렇게 막 떠다니고, 저는 그거를 되게 싫어해요. 국물을 깔끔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깔끔 좋아하시네, 깔끔.
양념을 이렇게 국물에 묻히고 막 그거에 제가 너무 실망도 했고, 아, 이게 평생 가긴 좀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냉면, 그러니까 가위.
그러니까 저도 존중이란 걸 받고 싶고 권위까지는 아니지만 존중받아야 될 부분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보면은 되게 좀 이기적인 그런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존중을 해가지고 면을 잘라준 거잖아.
그걸 내가 너 선글라스 안 벗을 거야?
네, 맴.
그거를 내가 얘기를 전에도 했었어. 네가 양념 묻힌 게 지금 두 번째야. 되게 너가 내 말을 안 들은 거잖아.
남편분
네, 존중.
네가 되게 이기적이라고.
반성합니다. 존중.
이런 대화하는 습관 이게 되게 사람을 화나게 해.
미안합니다. 존중.
조금 두 분 다 진정 좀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냉면으로 아니
아, 짜증나.
아 진짜
남편분 저기 두 분
존중해요.
되게 화나게 하네 말.
알겠어요. 남편분 그 냉면으로 예를 드신 것 같은데 두 분 이제 심리적으로 조금 안 맞는 어떤 이런 부분 같아요.
아, 저는 그러니까 남편이 되게 이기적인 면이 있어요.
네네.
오바 싸지 마.
저기요. 그러니까 침착하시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연기 좀 하지 마. 그냥 침착하게 말해.
아니 저기요.
오버하지 말고.
네, 죄송합니다. 존중.
자, 이제 알아들었고 뭐 아내분은 뭐
저는 되게 외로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여태까지 항상 양보하고 포기하고 그랬거든요, 이 사람한테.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거를 전혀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우울증 같은 게 오는 것 같아요.
아 우울증.
5개월 전이었어요.
네. 예, 예.
이 사람이랑 배드민턴을 쳤거든요.
예, 예, 예. 배드민턴?
네네, 배드민턴을 쳤는데 저희가 딱 3세트 쳤거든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전부 바람 부는 방향 쪽에서 쳤어요.
어째요?
저는 역방향.
그러니까
전 역풍 맞으면서
그쵸. 역풍. 그러니까
아직도 생각하면 기가 막혀.
우울증 얘기를.
치면은 공이 저한테 와요.
그쵸. 역풍. 그러니까 예.
제가 10번을 치잖아요. 그러면 6번은 저한테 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칠 맛이 나겠어요?
오버하지 마.
우울.
네가 못 치니까 다시 돌아오지. 제대로 맞으면 넘어가.
네.
네가 못 친 거라고. 네가 왜 내 탓을 해? 너 내가 그늘 쪽에서, 그러니까 너 그늘에서 치라고.
네. 네.
그 얘기.
네.
저기요. 그러니까 침착하시고.
전 그늘에서 쳐서 공은 보였어요. 공이 돌아오는 것도 보였어요.
네가 못 친 거라고. 네가 그 얘기.
네.
너 그걸 내를 하지 말.
네. 네.
자, 오케이.
내 이게 지금 사람을 되게 화나게 하는 거야 너.
네. 네. 네.
그런 말투를 고쳐 너는.
네, 알겠습니다.
하지 말라고 그걸.
네.
너 저번에 우리 엄마한테도 이렇게 했지?
저기요.
싸가지 없어. 되게 싸가지 없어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가 안 돼요. 그냥 늘 이랬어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변한 거예요. 그렇게 따져대니까.
아, 왜 사람을 되게 화나게 하지?
네.
아, 싸가지 없어.
그러니까 저희가 구체적인 정황들을 이제 따지고 들어가서 이제 책임에 대한 유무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 맞춰서 이제 재산 분할이나 이런 쪽으로 저희가
정말 이건 끝이다 생각했던 계기가 있는데 2개월 전인가 3개월 전인 뭐 어쨌든 맘스터치를 갔어요.
그런 게 있어야 돼. 네. 맘터치.
근데 거기서 또 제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감자튀김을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섞어 놓는 거를 저는 되게 싫어하는 편이거든요.
그럼 뭐 감자튀김 어떻게 해요?
그 따로 자기 거 자기가 먹으면 되는데 이렇게 합쳐놓으면 저는 그게 계속 햄버거 먹을 때 신경도 쓰이고 그게 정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하, 진짜 답답하다. 전 솔직히 감자 케찹에 안 먹어요. 근데 케찹 항상 옆에다 뿌려놓거든요. 나 그거 싫어.
네. 아내분? 조금.
그러니까 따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따로 먹으면 왜 섞어?
자, 남편분도.
그냥 세트 그것도 제가 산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간식.
네가 더 비싼 거 시켰어.
보지 마, 짜증나.
나 저 뒤에 현관문 봤어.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소파 위치랑 그리고 물건들도 이렇게 인테리어 때문에 조금 바꿔놨거든요. 다른 집 남자들은 다 알아요. 근데 이 사람은 와도 몰라요.
야, 네 팬티 브라자 위치나 똑바로 제 위치에 갖다 놔. 입었던 거 꼴보기 싫어.
양말이나 똑바로 뒤집어놔. 그거 다시 뒤집는 거 되게 기분 더러워.
아유, 너나 잘하세요.
수건도 항상 겹쳐놓는 거 알죠? 그 수건 걸어놓을 때 탁탁 펼쳐서 걸어놔야 되는데 이렇게 딱살 뭉쳐서 이렇게 걸어놓고, 치약도 제대로 그냥 끝에서부터 짜면은 나중에 그렇게 막 밀 필요 없잖아요. 근데 치약도 결국엔 중간부터 쓰는 거예요.
너 뒤꿈치에 각질이나 좀 밀어.
이러니까 대화가 안 돼. 네.
저기요. 네 하지 마.
네.
네 하지 마.
네.
네 하지 마.
네.
어, 하지 마.
네.
네 하지 마. 너 후회해.
네. 에.
후회해. 어, 후회하지 마.
에. 에.
지금 얘기하신 뭐 이렇게 이제 그게 이제
근데 저희가 이렇게만 얘기해서 그렇지 진짜 너무 많아요.
성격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들어봤을 때는 성격 차이거든요.
아, 아니요. 근데 성격이 다른 것도 맞긴 맞는데,
그럼 뭐 어떤 게?
안서요.
저는 뭐 최대한 원만하게 합의하는 쪽으로 최대한 의견을 조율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